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래간만에 모셨습니다. 뉴스타운의 손상윤 대표 모셨습니다. 어서 오십시오.
예, 안녕하십니까.
우리 아시는 분 아시겠지만 광화문 집회에서 열심히 마이크 잡고 소리 지르시는 손상대 분하고 형제시죠.
예, 예.
손상대 분이 형님이시고 우리 손상윤 대표가 <laughs> 동생분이시고, 형제는 용감했다.
예, 예. 예.
용감한 형제들인데요.
고맙습니다.
아, 뭐 전국 투어 하신다면서요?
예, 저희가, 그 문재인 좌파 독재 정권 5년간 너무나 힘들었잖아요.
네.
회복하기도 힘든 상처를 입었는데 국가가, 국민들이.
네.
그래서 이제 많은 분들이 지금 윤석열 대통령 당선되니까 좀 무장 해제를 하시는 것 같아요.
네. 맞아요.
윤석열 정부가 지금 뭐 외교 안보는 아주 잘하잖아요.
네.
뭐 저희 많은 점수를 주고 싶습니다.
네.
근데 이제 문제가 이제 제주 4.3이나 광주 5.18 등 역사관에 좀 문제가 있는데 최근에 보니까 그것도 바로 잡히는 것 같아요.
네. 예.
그래서 이제 의지가 본인께서도 이제 종북 주사파는 협치가 대상이 아니다.
네.
척결의 대상이다.
네.
그래서 저희가 이 바람을 좀 일으켜서 이제 이 다시 한번 이 대한민국에서 이 빨갱이들을 뭐 이런 말 해도 되는지 모르겠어요. 저희들은 빨갱이인데 종북 주사파들, 종북 좌파들을 대청소하는 분위기를 좀 잡자.
네. 네. 대청소. 아, 종북 주사파 대청소하는 전국 투어.
네, 투어.
그럼 이 투어를 어떻게 한다는 겁니까? 어떤 광장을 돌아다니니까 아니면 어디 회관을 돌아다니니까?
저희는 이제 5.5톤 그 무대 트럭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그 트럭을 가지고 제주도부터 해서 전국을 이렇게 순회할 계획입니다.
아.
집회인데 이제 문화제, 이제 제주도 이번에
제주도도 가요? 그 트럭이 어떻게 제주도 가요?
이번에 인천항, 예, 배를 싣고 갑니다.
배. 아, 야, 대단하다.
대단합니다. 스케일.
스케일이 완전히 그 트럭으로 그 5.5톤 트럭이 소유를 하고 있는 겁니다.
<laughs> 예, 예.
뉴스타운에서. 와, 예.
저희가 한 3억 들여서 작년에 새로 제작을 했습니다.
예. 아, 그렇군요.
예.
트럭을. 버스가 아니라 트럭으로 다.
트럭입니다. 예.
그러면 트럭이 이제 뭐 이렇게 무대가 딱 열리는 겁니까?
무대 장치가 다 되고, 예, 그렇습니다.
그냥 이렇게, 아, LED 올라가고 이렇게 제쳐지고.
LED도 올라가고, 예, 무대가 제쳐지고, 이제 조명 시설도 돼 있고, 그래서 문화제가 되게끔 집회인데, 좀 그렇게 해서 5년 동안 고생하신 우리 부모님 세대, 좀 위로도 드리고, 각 지역에 또 사기가 저하됐거나 이제 무장해제된 데는 사기를 복도두고.
아, 네.
근데 저희가 제가 한 20년 이상 이런 이제 우파 활동을 해왔는데, 제주도가 상당히 지금 좌경화가 많이 돼 있습니다.
네.
근데 한 번도 서울에서 이 집회나 어떤 지원을 못 했어요.
아, 그러니까. 아, 그러네.
네. 그래서 이제 요번에 그 제주 4.3 관련 우파들이 많고 있는데 좀 소수입니다.
네.
완전히 기가 죽어 있어요. 그래서 저희가 좀 활력도 하고 첫 집회를 이제 제주도 가서 하는 게 좋겠다. 시작점을.
아, 그 제주도 찍고 그다음에 어디로 갑니까?
네. 이제 육지로 올라오는데 전라도로 옵니다.
육지로. 육지로 어디?
전라도 목포로.
목포로.
예.
그 목포에서
집회합니다.
집회해요?
<laughs> 예.
야, 대단하시네.
예, 전라도에서도 이제 몇 군데 할 건데 설 전에는 이제 시간상 저희가 제주도가 이제 다음 주 수요일 날 저희가 출항을 해요, 배는.
예.
그래서 6일부터 이제 첫 집회가 시작이 되고 한 6번 정도 제주 투어 이제 집회를 하고 예, 예, 쭉 돌아가면서 예, 그렇죠, 그렇죠.
네. 6번 제주도에서 투어를 하고 거점을 뭐 서귀포에서 제주시에서 뭐 이렇게 중 또 하고 이렇게 한 바퀴 돌고.
예, 제주도 한 바퀴 돌고 예, 그래서 이제 육지로 올라오는데 목포 와서 집회를 한번 하고 이제 설 전에 해산을 했다가 이제 쉬고 다시 이제 집회를 시작할게요.
네. 네. 아, 참 의지가 대단하십니다.
<laughs> 이게 저희가 2019년에도 이제 저희 형하고 저희가 했습니다.
전국 투어 했어요?
그때도. 그러니까 저희가 이제 2019년 8월에 이제 삭발을 하고 파이낸스센터에서 이제 출발을 해서 그때 한 8월 말부터 해서 9월, 10월, 10월 3일까지 이제 전라도까지 그때도 다 했죠.
오, 야. 네. 아.
한 40몇 구, 4200km를. 그게 이제 사실은 전 목사님 지금 하시는 그 10월 3일, 2019년 10월 3일에 큰 도움이 많이 됐죠.
아이고. 아.
제가 뭐 과감히 다 내려놓고 저는 뭐 양보를 했습니다.
아, 그러시군요.
예, 전국을 그때도 이제 서울서부터 뭐 쭉 전라도까지 40 몇 곳인데 4200km를 하고 왔는데 이제 전 목사 순교하신다 그래서 저희가 양보를 하고 우리 형은 이제 사회를 보고 이제 그동안 저희는 좀 이제 쉬었는데 어쨌든 정권을 저희가 이제 국민의힘이 아직도 마음에 안 들지만 창출을 했고 이 기회를 살려야 되겠다.
네. 네.
이제 좌파 정권이 들어오면 잘 싸우는데 범보수 우파 정권이 들어오면 이게 쇠퇴해요. 근데 이번 기회는 그러면 안 되겠다. 좌파들은 지금 이제 이태원 참사를 이용한 추모 촛불 집회에서도 시체 장사가 시작이 되고 제가 볼 때 전민봉기로 간다고 봅니다.
그러니까요.
그 다음에 이제 국정조사 합의는 하지 말아야 될 걸 해서 지금 뭐 저놈들 술법을 보면은 저는 이제 합법적으로 탄핵을 이제 빌미를 찾을 거고 합법적 탄핵, 윤석열 퇴진, 폭력을 통한 불법 이제 퇴진을 이제 집회, 한 촛불 집회, 이제 합법 불법이 동시에 저는 진행이 될 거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네. 아, 그렇군요.
네,
지금 그건 이제 열심히 하시는데 많은 관심 가져주시고요.
네, 예.
지금 민주당에서 수사 검사 공개한 건 어떻게 보세요?
16명 수사검사 공개했잖아요.
뭐
아, 당 차원에서 어떻게 그 검사를 공개하지? 참 무지막지예요.
그놈들은 제가 무지박지하죠. 그러니까 이제 사실 공권력에 대한 도전이고, 어떻게 보면 대선 불복이죠.
그렇죠?
지금 이놈들 하는 거는. 뭐 인간 같지도 않은 사람들이지만, 지금 공개적으로 이건 뭐 유튜브나 뭐 이렇게 하면은 이해가 되겠어요. 근데 공당이, 그것도 200석이 공당이 저렇게 한다는 것은 저는 볼 때는 명백한 이 대선 불복이고 공권력을 이제 무력하기 위한 하나의 전략인데, 지금 이제 이태원 참사부터 저는 뭐 상당히 처음부터 그거는 기획된 거다.
그러게요. 네.
누가 이건 죽인 거다. 뭐 독극물 아니면 마약으로.
아, 예.
저는 뭐 여러 가지 증거들을 제가 여러 번 방송을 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그 시체를 가지고 지금 추모 집회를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그 모였던 또 뭐 추모 뭐 사업행가 뭐 이런 만들었어요, 위원회를.
예.
그거 보면 또 뭐 새빨간 애들이 많이 들어와 있어요, 벌써.
네.
그렇고, 그 다음에 이제 국정조사. 저놈들은 이제 뭔가 큰 그림을 그리고 있다. 결국은 물러나지 않겠다는 지금 추세 같아요.
그렇죠.
예.
전면전이에요. 그럼 이제 지네들이 이재명 팀이라든지 문재인 팀이 감옥 가는 게 이제 수순이 뻔하니까 지은 죄를 자기들이 아니까 안 가는 방법은 유일하게 윤석열 정부를 무너뜨리는 것밖에 없으니까 정권 탈취해서 감옥 안 가고, 예, 그거죠.
예. 예. 그렇죠. 예. 예. 지금 뭐 이제 역대급이죠. 제가 22년 이런 우파 활동을 해서 봤을 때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을 세 번의 대통령을 만들어내고, 그 다음에 이제 국회도 3분의 2 장악해 있고, 뭐 대법원은 이루 말할 수 없이 김명수가 장악돼 있고, 뭐 입법, 사법, 행정, 뭐 그다음 민노총 <laughs> 뭐 꽉 장악돼 있지 않습니까?
예.
돈과 조직이 제가 볼 때 역대급입니다.
예.
그래서 쟤네들이 순순히 지금 물러나지 않는 거예요.
아니, 안 물러나죠.
예, 그래서 제가 볼 땐 이게 이제 80년에 재현이 될 수 있는데, 이제 79년 10월 26일 날 박정희 대통령 서거 이후에 김대중이가 이제 전민봉기를 사실 선언한 거네요.
큰일이네. 예. 예.
근데 실패하고 광주만 성공한 게 광주 사태가 지금 둔갑이 돼 있는 건데, 지금은 전국적으로 지금 불이 붙고 있어요.
예.
제가 보니까.
아, 저쪽 좌빨들에 불이 붙고 있어요?
예, 예, 예. 그러니까 촛불 집회가 우리는 집회하면 서울 광화문만 하는데 얘들은 전국적으로 하고 있습니다.
오. 오, 그렇구나.
제주도도. 그래서 이제 지역 단위로 이 촛불 집회를 추모 집회로 지금 가고 있는데 목적이 뭐냐? 지역 공권력이 무력화시키겠다는 겁니다. 말은 윤석열 정권 퇴진이고 하지만 체제를 전복하겠다는 거거든요. 체제 전복.
네, 그렇죠. 예.
그래서 이 심각성을 우리 국민들이, 특히 우파 국민들이 5년 동안 열심히 쌓아놓고 우리가 뭐 이긴 것도 지금 20만 표 간신히 이긴 거 아니겠습니까?
예.
지금 신성이잖아요.
예.
이걸 지금 좀 착각하는 것 같은 거죠. 윤석열이가 다 해줄 거야. 이건 아니다는 거죠. 그래서 이거는 누군가는 다시 경각심을 일으키고 이제 전국을 다니면서 이 계몽을 해야 되는데 지금 뭐 이제 대표님 아시다시피 유튜브가 상당히 <laughs> 지금 아주 행포를 부리고 있잖아요.
예.
저희도 저번 주에 또 폭파가 돼가지고 그래서 오늘 이 대표님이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아이고. 예.
네.
아이고, 그러니까, 야, 그 저쪽에 그 좌파들 그 촛불이 불 붙었구나.
네. 붙습니다.
우리, 아, 그래도 저 지난번 박근혜 대통령 때만큼 위력이 작아서, 야, 이것들 뭐 내버려두면 쉽겠다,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게 아니죠.
예. 네. 아닙니다.
지금 완전히 각오를 하고 저쪽은 나오니까.
예. 그렇죠. 지금 쟤네들이 볼 때는 뭔가 그림이 있어요. 계획이 있고. 지금 이제 저는 원래 이제 11월, 12월 되게 위험하다고 봤는데 민노총이 사실은 지금 탄력이 좀 안 붙어서 사실입니다.
네. 예.
근데 이제 좌파들의 특징이 뭐냐? 힘들면은 후퇴하는 겁니다. 이보전진을 위한. 근데 이게 전술 전략이거든요. 이렇게 지네들이 지금 그렇죠.
그래서 또 전진하고.
이렇게 봐가지고 이제 피해자 코스프레나 이제 좀 자기네 불쌍한 것처럼 좀 힘이 없는 것처럼 하지만 기회가 오면 물거든요. 목을 그냥. 근데 지금 막강하잖아요. 북한에는 7차 핵실험을 앞두고 있고 또 우리 사상 첫 탄도미사일이 NLL을 넘었지 않습니까?
예.
더 심각한 건 울산에도 쐈다는 지금 북한의 주장이 있는데 이거 성주 사드 기지에서도 안 잡혔대요. 이게 진짜 그 저고도 순항 미사일이면 심각한 거고요.
그렇죠.
쟤네들이 지금 총력전을 북한에서도 독려하고 있고 이게 이제 북한의 이제 그 대남 통일 전술 전략이 다 나와 있는 거거든요.
아이고, 참.
그러니까 이제 뭐 이석기도 나와 있고 그 돈도 있고 조직도 있고 이대로 물러날 건 않습니다.
네. 네.
그래서 지금 제가 사는 데도 노원구인데 토요일 날 촛불 집회 쟤네들 그렇게 노원구도 해요.
네. 네.
다른 지역에도 보면 지역별로 하고 있어서 이제 알아보니까 전민봉기입니다. 얘네들은 전국적으로 이제 봉기 공권력을 무력화해서 윤석열을 퇴진시키겠다는데 그게 아니고 결국은 체제를 전복하겠다는 거죠.
그러니까 전국에서, 그러니까 뭐 동시다발적으로 일어나는 거 아닌가 아니면 뭐 투어하듯이 쟤네들 이렇게 어떻게 동시다발적으로.
예. 쟤네들은 동시다발입니다. 하게 되면 날짜를 디데이를 잡아서 동시다발로 해서 각 지역의 공권력을 무력화하겠다는 게 핵심입니다. 예.
저 동시다발로 전국에서 전민봉기가 일어나면 야, 그거 막기가 버거울 수도 있겠네요.
미국에서도 사실 제일 걱정하는 게 그거죠. 내전 형태의 봉기. 그러니까 이제 미국 개입을 못 하잖아요. 또 색깔도 또 우리나라랑 구분도 잘 안 되고.
그렇죠. 예.
그러니까 이제 전애들이 꿈꾸는 게 지금 저는 돈과 조직과 모든 게 돼 있고 지금 상황을 보고 있을 거다.
예.
근데 지금 이제 원래는 이태원 참사 전에 어린 중고등학생들을 불러내서 좀 그 시치 장사를 하고 싶었는데,
글쎄요. 어유, 그건 조금 이제 저지가 됐어요. 우리 하도 난리치는 바람에.
예, 예. 근데 이제 그 이태원이 빵 터진 거죠.
아, 이태원이 터져서 이게 중단되는 거구나.
예. 예. 근데 이태원 또 제가 볼 때는 기획, 전 대공용의점이 있다고 제일 먼저 제가 얘기했습니다.
예.
그 대공용의점이 있고, 그 시신을, 그 죽음을 지금 이용하겠다.
근데 이제 감사한 것도 우리 이 대표님 책이나 이 범보수 우파의 많은 유튜브들이 하도 떠들어대니까 <laughs> 이제 많이 우리 쪽으로는 와 있는데 아직도 멀었다는 거죠, 이게. 그래서 쟤네들은 지금 임계점에 서로 와 있다고 저는 봐요.
야,
임계점에 이 상황이.
야. 자, 이러면은 이제 우리가 우리 자유우파 시민들도 자유우파 시민들이지만 그 집권 여당이 이게 잘해야 되거든요.
네. 네.
지금 절체절명인데 지금 국힘당 뭐 당원 100% 투표 이건 잘한 것 같아요.
잘해야 되죠. 예.
결선 투표 결선 투표도 잘한 거고요.
좀 잘한 겁니다. 예, 처음이지만 잘한 겁니다. 예, 예.
어떻게 저 전당대회 잘 치러질 걸로 보십니까? 자, 좋은 사람이 뭐 대권이라고 그럴까? 당대표 될 것 같습니까?
당대표. 저는 뭐, 원래 당은 당원들이 주인인데, 지금까지 이제 여론, 다 좌파 따라가 다 망한 거거든요.
네. 네.
처음으로 이렇게 100% 하는 거는 존중할 만하고 잘한 선택이다. 그 다음에 이제 대표 말씀대로 결선 투표에서 흥행이 될 거다.
그거 아주 잘한 거예요. 예.
그래야 승복을 한다.
예.
뭐 저는 잘 될 거라고 봅니다.
네.
네.
그러면은 혹시 뭐 지지하시는 당대표가 있나요?
아, 저희는 사실은 <laughs> 제가 한 20년 국민의힘 하다가 재작년에 이제 그 방송했다가 이제 그런 게 저희 자유당을 사실 갖고 있는데 저희가 이제 분열을 한다 그러고 뭐 저희가 정치적 목적보다는 어쨌든 이 자유 대한민국 체제를 수호하겠다.
아, 예. 아, 음, 음, 음.
믿을 곳이 없다.
그럼 이제 보수들은 뭉쳐야 되니까 할 수 없이 국민의힘을 응원하신, 예,
이번 뭉쳐야 되죠. 그래서 뭐 응원을 하죠, 저희는. 같이 해서 저희도 뭐 그때 창당할 때 생각이 저희가 이제 특수부대, 특공대 형태의 싸움을 하는 그런 정당을 만들겠다 그런 건데 일단 분열한다 해서 저희가 아직까지는 전혀 이제 활동을 안 하고 이제 법적 지위만 지키고 있고 어쨌든 큰 틀에서는 같이 가야죠.
예,
같이 가는데 흥행도 중요하지만 지금 국민의힘이 싸워줘야 되고 끌어줘야 되는데 못하고 있는 거죠.
네,
옛날 뭐 이 대표님 보시 통진당 한 열댓 명 가지고 나라를 흔들었잖아요.
예,
100명 넘게 있지만 지금 존재감이 없지 않습니까?
예.
그러니까 이제 가장 큰 문제는 진짜 나라를 위해서 빨갱이들하고 좌파들하고 전면전을 하거나 싸울 수 있는 사람이 저는 국회에 들어가야 된다고 봐요.
그런 컨센서스는 지금 상당 부분 모여진 것 같아요. 그래서 이번에는 좀 다를 것이다.
예. 네. 아,
왜냐하면 대통령 자체가 좀 그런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요.
음.
아, 이 지금 왜냐하면 이 돌아가는 걸 정치 경력은 짧으시지만 보라 상대가 뭐 이재명, 문재인 팀이 이게 상식적이질 않잖아요.
아, 예. 예.
그러니까 이런 팀하고 맞서 싸우려면 자기 국정 철학을 펼치려면 집권 여당도 좀 투쟁력 있는 사람들이 맞서 싸울 수 있는 사람이 들어와야 되겠다는 그 인식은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있죠. 예.
요즘에 각종 그 행보를 보면은.
그렇죠. 뭐 저도 그렇게, 예. 저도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취임 때부터 뭐 이제 자유라는 기치를 걸고, 뭐 어찌 제가 볼 때는 이제 말은 이제 뭐 좌파는 우리처럼 빨개 공격을 하고 싶겠지만 자유라는 기치는 상당히 잘 그런 거고, 네.
예. 아, 그러죠. 예.
그래서 이 자유민주주의에서 자유를 삭제하려는 세력이 상당히 많다. 이 말도 상당히 공감하고요.
네.
제가 볼 때는 상당히 높은 점수를 줄 수 있고 윤 대통령이 학습 속도가 상당히 빠른 것 같아요.
네, 그러니까.
예.
그래서 저희는 이제 처음에 걱정한 게 그 엄청난 팬덤을 가지고 있는 박근혜 대통령도 저놈들이 가짜 뉴스로 저렇게 무너뜨렸는데, 야, 평생 검찰에만 있어서 저 윤석열 대통령이 저 1년 못 버티고 거기다 국힘당이 저 투쟁력이 없기 때문에
무너뜨렸죠. 예. 없게니까.
또 저 촛불 난동 세력에 의해서 무너질까 우려를 했었는데 어떻게 보십니까? 임기는 잘 끝날 것 같습니까? 아니면 위험합니까? 어떻게 보십니까?
저는 사실은 이제 대선 전에 자가 되든 누가 되든 이 국가 안보 상황과 경제 상황 때문에 누가 되더라도 1년 이상 버티기 힘들지 않겠나 저는 이렇게 방송을 했었습니다.
네. 네. 네.
그런데 지금 사실 또 그 걱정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정부가 1년 이상만 버텨주면 갈 수 있다. 그러니까 이제 2024년 4월 총선까지 거기서 이견만 준다면 날개를 다는 건데 쟤네들 또 그 전에 무너뜨리려 할 거다.
네. 거기서 이기면 이제 날개 다는 건데.
그러니까 올해 내년, 이제 내년이죠.
네.
총력전을 펼치겠다. 남은 10개월, 12개월을. 그러니까 이걸 못 버티면 상당히 힘든데 대표님 금방 지적하셨다시피 팬덤 30%, 콘크리트 30%를 갖고 있던 박근혜 대통령도 무너졌단 말이에요.
예.
이제 이 공권력의 상징이고 공권력을 가장 잘 쓰는 게 사실 검찰인데 또 공권력을 가장 잘 무너뜨리는 게 또 좌파예요.
네.
<laughs> 예.
그렇죠.
그래서 이걸 이제 국민들이 이렇게 손 놓고 있으면 안 되고 전에들이 이제 잘 파는 게 민주화였고 국민 아닙니까?
네. 예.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전국 투어를 하는 이유가 이 바람을 일으켜서 쟤네들이 국민을 팔고 이렇게 민주화 국민 팔이 하는 걸 막아야 되겠다.
네. 그러니까, 예.
우리가 진짜 국민이고 우리 목소리가 진짜다. 우리 목소리는 종북 주사파나 반국가 세력들을 청소해달라는 게 목적이다.
예, 그렇죠.
이 바람을 잡아줘야지 윤 대통령이 전 탄력이 좀 붙지 않겠나 봅니다.
이재명은 저렇게 뻔뻔스럽게 날뛰는데 어제 감옥 갈 수 있겠죠? 어떻게 봅니까?
저는 뭐 가야 된다고 보고요.
아, 가야 된다고는 다 국민들이 다 보는데 저가 저렇게 날뛰는데 민주당도 같이 저렇게 방탄 날뛰는데 뭐 순순히 갈 수 있을까요?
대표님 한 매달 달 구속될 것 같습니까?
글쎄요. 어떻게 보세요?
<laughs> 저는 뭐 빠르면 설 선물 정도로 예, 뭐 가능성도 있지 않겠나.
네. 설 선물로 구속, 구정 선물로 구속, 아, 구정 선물로 구속.
예, 구정 선물로 설 선물. 예.
아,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예. 뭐 이 윤석열 정부의 검찰이 뭐 상당히 센스도 있고 그래요.
네. 네.
초기에는 이제 검찰이 세팅이 안 되다 보니까 한직에 밀려 박해받아 나가 있다가 들어오면서 시간이 좀 걸렸고 또 사실 윤석열 대통령이 처음에는 협치 통합을 해서 물밑에서 작업을 한 것 같아요.
예, 예.
근데 이놈들이 이제 하다 보니까 계속 이게 인간같이 않으니까 선을 그은 것 같고, 저는 이제 왜 이 설에 보냐. 사실 이제 서해 피살 공무원, 피격 공무원 건은 사실 문재인이가 자기가 자백을 했잖아요. 자기가 승인했다. 그러면 이것도 잡아내야 되는데 이 검찰이 선을 긋는 것 같더라고요. 그러니까 문재인은 1차는 봐주는 것 같아요. 그 둘 다 구속,
우선 문재인, 아니, 저, 이재명 구속시키고, 그 다음에 문재인 구속으로.
뭐 그렇게 보는, 근데 원래는 둘 다 이제 구속감인데, 둘 다 근데 이제 누가 먼저 될 거냐는 얘기에서 저는 이재명이 먼저 해야 된다고 저는 주장했습니다, 늘.
예, 아니, 그죠. 예, 순서를. 이재명 먼저. 저도 그렇게 봅니다. 예.
예. 근데 이번에 이제 서해 피살 공무원 속도가 빨라져서 지금 서훈이까지 구속이 돼 있잖아요.
예.
근데 문재인이가 자백을 했지 않습니까? 자기가 했다고. 근데 지금 여기서 수사를 중단하는 거는 둘 다 집어넣기는 부담이 크고, 근데 이제 뭐 지금 이재명 똘마이들도 좀 다 들어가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는 시간 문제라고 보는데, 일단 서해 피격 공무원 부분을 조금 이제 검찰이 종결하는 느낌이 있으니까 이거는 설 전후로 이재명이 구속되지 않겠나. 뭐 저는 그렇게 바라보고 있습니다.
문재인은 이제 자백을 했기 때문에, 이제 잡아놓은, 아니, 일단 잡아놓은 고기예요.
조금 봐주는 건 <laughs> 도피야. <laughs>
이제 자백을 했으니까 잡아놓은 고기 놔고 일단 잠깐만 기다려.
예.
그러고서 이제 이재명 하도 날뛰니까 날뛰는 거 먼저 처리하고 자백을 한 게 있으니까 당신 자백했잖아.
그렇죠.
언제든지 잡아넣을 수 있으니까.
아, 그 진짜 묘수입니다. 보니까 이제 검찰이 원래 구속을 했다가 불면은 이제 가석방이나 이제 보석을 풀어주잖아요.
그렇죠. 예.
요번에도 이제 이재명이 똘마이들도 밑에 애들은 다 풀고 풀려났고 지금 안 푸는 애들 구속돼 있고 지금 이제 피해도 이제 서훈도 그 서욱이나 밑에 이제 해경청장은 풀었잖아요.
네.
그러니까 풀어줬단 말입니다. 그 자백을 했으니까 자, 문재인이 좀 천천히 타이밍을 봐도 되고 이 대표님 논리에 공감합니다.
아, 예. 하여튼 우리 손상대 대표께서 손상윤.
손상윤입니다, 제가.
아, 이걸 형 이름을 불러.
<laughs> 우리 형하고 사람들이 계속 헷갈려요.
이름을 손상윤 대표께서 그 전국 투어로 자유문화제 여러분들 많은 관심 가져주고 형제가 용감히 싸우고 있습니다.
네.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손상윤 뉴스타운 대표였습니다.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